65세 이상 어르신 2025년 7월부터 버스비 0원. 정말일까요? 놀라운 혜택. 2025년 7월 1일부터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버스비 무료 정책이 드디어 시행됩니다. 하지만 잠깐, 전국 모든 지역에서 똑같이 적용될까요? 혜택을 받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팩트체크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국 확대? 지역별 차이점 완벽 분석. 정부 발표에 따르면 2025년부터 65세 이상 노인들을 위한 교통비 지원 정책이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정책 내용과 시행 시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마치 퍼즐 조각처럼 맞춰봐야 나에게 맞는 혜택을 알 수 있다는 사실. 혜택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나? 나이 기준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만 65세부터 혜택을 제공하지만 일부 지역은 70세 또는 75세부터 시작합니다. 해당 지자체의 정확한 기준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원 범위 버스, 지하철, 기차 등 지원 범위도 지역마다 다릅니다. 어떤 교통수단을 주로 이용하는지에 따라 혜택 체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자체별 특별 혜택. 서울 중구는 65세 이상 어르신께 월 최대 4만원의 버스택시비를 지원합니다. 경기도 성남시는 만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연간 최대 23만원의 버스 이용 요금을 지원합니다. 대구는 대구뿐 아니라 경산, 군위, 영천 시내버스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내가 사는 지역의 특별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주요 지역별 버스비 지원 정책 2025년 7월 기준. 강원도 춘천, 강릉, 삼척 만 65세 이상 어르신은 봄내카드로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를 월 20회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울산광역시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2025년 9월부터 무료버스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울산 울주군은 65세 이상부터 무료버스를 9월부터 추진합니다. 경상북도 2025년 하반기부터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버스 무료 지원을 추진합니다. 인천 강화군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버스비를 지원합니다. 순천시 75세 이상 어르신에게 시내버스 무료 이용을 10월부터 추진합니다. 혜택 받으려면 경로우대 복지교통카드 발급 필수. 버스비 무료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경로우대 복지교통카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카드는 주민센터, 시청, 구청 교통과 또는 일부 은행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과 증명사진 한 장을 지참해야 하며 지역별로 지정된 은행에서 체크카드 기능이 포함된 카드를 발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기차 GTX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버스뿐만 아니라 기차와 GTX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KTX, SRT 등 기차는 주중 30% 할인 혜택이 적용될 수 있으며 GTX는 개통 경로에 따라 30% 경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주의! 정책 변경 여부와 세부 조건은 항상 확인하세요. 지자체별 예산과 정책에 따라 지원 내용이 다를 수 있으며 정책 변경 여부와 세부 조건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관련 지자체 또는 공식 공지사항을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점은 가까운 동 주민센터, 시청, 구청 교통과에 문의하세요. 교통비 영원 시대 행복한 노년 생활을 응원합니다. 2025년 7월부터 시행되는 65세 이상 버스비 무료 정책 꼼꼼하게 확인하고 준비하셔서 교통비 부담 없이 더욱 활기찬 노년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